자, 대왕고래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전에도 사실 우리 박시동 소장님이 주가 조작 냄새가 난다고 하셨어요.
네. 그렇죠. 예.
자, 저분의 얼굴이 나왔는데 <laughs> 아니 사실 대왕고래를 무리하게 추진한 게 윤석열이고 결국에 주가 조작이 목표였다면은 이 친구가 이 큰 시장에서 보고만 있었겠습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장사꾼이 뭐 장이 열렸는데 물건 팔러 기웃기웃 안 했겠냐? 뭐.
합리적 의심입니다.
<laughs> 네.
예.
아니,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전 국민이 너무나 잘 아시는 거대한 솔직히 말하면 사기극 아닙니까? 뭐 세계 유수의 업체가 사업성 없다고 떠난 현장에서 그 법인세도 못 내가지고 사실상 문 닫고 있는 1인 사업자, 가정집에 컴퓨터 한 대 갖다 놓은 그 무명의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40억이나 줘가지고 보고서를 받아내고.
네. 네. 그렇지. 예. 그 날린 거예요.
그럼요.
날렸어요.
예. 근데 그걸 근거로 우리가 몇 조, 몇 천억 단의 사업에 들어가겠다는 발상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만, 오늘은 이제 금융적 측면에서 하나만 짚고 넘어가자.
예.
그래서 지금 뭐 산업부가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경제성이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 그럼 게임 끝났네.
네. 예. 예.
여기서 이제 이슈는 지나갔다라고 해도 되지만, 그런 일련의 정말 이제 정치 이슈, 경제 이슈 묶어서 얘기했던 수준 말고 약간 금융적으로 하나만 짚고 넘어가자.
네.
진짜 이게 해프닝이었냐? 뭐 명태균 게이트니 디올 사건이니 뭐 해가지고 그야말로 전국 전환용으로.
그때 김건희가 디올백 주가 조작으로 수사를 받느니 마느니 그런 얘기 나왔을 때 갑자기 윤석열이가 나와가지고 여러분 유전이 발견됐습니다 이러면서 국민들 상대로 구라를 쳤어요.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그런 건 우리가 다 아시니까 제가 금융적으로 조금만 디테일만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 건데, 뭐냐면 이런 일이 없습니다.
예. 예.
뭐냐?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직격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가 장중에 발표되는 일은 잘 없습니다.
아, 그렇지.
이게 발표가 아침 10시였어요. 제 기억에.
예. 그렇지. 9시에 주식시장 열리고 1시간 지나서.
<laughs> 예. 이미 시장이 열리고 있는데 석유 나온다 그러면요, 관련 주가 어마어마하게 폭등하고 뭐 그 변동성 말도 못하는 일입니다.
네. 폭등하죠. 예. 예.
<clears throat> 정말 중요한 발표를 장중에 했다?
예.
어이없는 일이다. 여기서부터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바보 천치들도 아니고 지금 당장 저 주식 사십시오라는 발표랑 똑같은 겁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저 일단 시작부터가 아, 냄새가 난다.
꼭 그 시간에 했었어야 했나?
바로 그겁니다. 심지어 삼성전자도 <clears throat> 자사주 매입 발표를 금요일날 장 끝나고 저녁에 합니다.
그렇지.
<laughs> 근데 이거를 대통령이 나서서 국정브리핑 1호입니다.
네.
이게 1호 발표를 석유 있다는 얘기를 장 시작할 때 장중에 했다?
예.
일단 의심했습니다.
네.
이런 거 여러분이 앞으로도 이런 이례적인 행동이 나올 때 요거를 좀 보시라는 거예요.
이제 그럴 일이 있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윤석열이가 파면될 텐데.
네.
예.
그리고 프로젝트의 근거가 됐다는 게 아까 말씀드린 그 1인 기업의 말도 안 되는 보고서거든요. 근데 제가 업계에 있을 때 유전 펀드를 실제로 2개 정도 해봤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예를 들면 피디님이나 저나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억씩 내고 어마어마한 현금 부자들이라서 우리가 한 5천억 정도를 모았다 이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거를 뭐 금융 전문 무슨 무슨 펀드에 투자하려고 해볼게요. 그럼 그 펀드 회사가 저희 같은 고객들한테 와서 아, 여러분의 돈 몇천억을 저희가 모아서 유전에다 투자합니다.
네.
그래서 수익을 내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펀드가 굴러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때 그 펀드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서류가 얼마나 되냐면요. 제가 거짓말 좀 치면은요. 옛날 전화번호 책 같이 두꺼운 게 우리 키만큼 쌓여 있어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건가? <clears throat> 이 투자자들에게 난 뭐라고 설명? 근데 예를 들어서 5천억을 우리가 펀딩 받아서 했는데 기름이 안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장 그 투자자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어휴, 그럼요.
내 돈 내놔라.
가만히 있지 않죠.
내 돈 내놔라.
예.
사기다, 뭐 금융사기다, 배임이다 해서 뭐 난리 칠 거 아닙니까?
예.
그때 회사가 면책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 회사가 갖춰야 될 서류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 거를 담당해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간에서 뭐 1,000억, 2천억짜리 돈 모아서 투자할 때도 우리 키만한 그 보고서를 봐야 되는 정도로 그 정도의 보고서가 검토가 돼야 됩니다.
아이고야. 네. 뭐 캐비넷 2개. 뭐.
여기 지질이 어떻고 왜 이렇고 이건 또 언제까지 파야 되고 확률은 어떻고 cross checking 다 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험은 없나를 검토를 거쳐서 집행을 합니다.
예. 예. 네.
안 그러면 회사 날라가죠.
그렇지. 예.
그런 걸 해본 제 입장에서 또 어떤 뭐 되도 않는 박사도 아닌 이상한 사람 보고서 한 장으로 그거 하나로 우리나라의 돈 수천억이나 앞으로 또 사실은 수조 원이었었거든요.
네.
이게 집행됐다?
예.
이걸 만약에 민간 프로젝트라고 하면은요, 이거 여러 사람 감옥 가야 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기본적인 금융 룰에 어긋난다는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아예 상식 밖이란 얘기죠.
예.
저런 보고서 하나로 국가가 운용된다, 집행된다는 거는 민간에 비해서도 있을 수 없는, 업계 표준에도 맞지 않는 일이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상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이것들 다 감옥 보내야 됩니다.
그 정도 수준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가 차트 하나 혹시 보내드렸는데 볼까요?
예, 예, 예.
초록색 그래프.
초록색. 아, 한국가스공사와 화성밸브가 나오는 이거 보니까 요게 번쩍 한순간에 올랐다가, 예.
예, 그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근데 저는 예, 발표하자마자 그대로 올라가지고 예, 뭐 며칠 만에 상한가를 맞아가지고 당일만 한 28% 정도가 뭐 2, 3일에 올랐고 5거래일 만에 48% 거의 절반 이상 50% 이상 올랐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다가 결론적으로 엊그제 산자부가 저거죠.
예.
예를 들어서 예, 여러분 저런 차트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예. 예.
저 평범하게 그냥 횡보하고 있던 애가 갑자기 저렇게 수직 상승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생산성 없습니다라고 발표한 그날 다시 사실상 이 이벤트가 있기 전 수준으로 원복했습니다.
예. 네. 예. 아, 아니, 5,000원이었다가 15,420원, 3배 뛰고, 예, 제가 앞서 얘기한 건 화성밸브 가스공사를 보면,
15,000원이 되고 예, 가스공사는 24,000원이던 게 64,000원까지. 예, 하나는 공기업이고 하나는 민간기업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제가.
예, 최저가 24,550원이었는데 최고치가 64,500원.
예, 네.
어이구, 이건 3배 뛴 거네.
그러니까요. 저러다가 지금 다시 원복이 됐다는 거거든요.
예.
전형적인, 그러니까 저런 그래프를 그냥 우리가 회사 이름을 지우고 대왕고래 프로젝트라고 하지 않고 그냥 보잖아요.
네. 예. 예.
저건 주가 조작 그래프입니다.
예.
그냥 이름 안 보고 딱 그냥 저한테 저거 차트 던지면서 이거 뭐예요 그러면 뭐 어디 뭐 작전 들어갔어?
예.
제가 당장 이렇게 말할 작전이에요.
어. <laughs> 예.
그런 그래프입니다. 예.
네.
자, 그런데 다른 걸 다 떠나서요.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겁니다. 저 24,500원이었다가 저 초록색 구간이 그때 이후로 올랐던 금액을 제가 초록색으로 쓴 거거든요.
네.
초록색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초록색 구간에 물린 분들은 첫날은 예를 들어서 2만 뭐 8,000원에 샀다 칠게요.
네.
둘째 날은 또 얼마에 샀다. 그래서 65,000원까지 계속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 초록색 구간이 당초 하늘색 구간보다 올라갔던 구간이잖아요.
예.
지금 다 원복이 됐잖아요.
예.
저때 그 거래 가격 곱하기 거래량 하면 거기에 해당했던 거래 일어났던 그 수많은 자금의 총합이 나오겠죠.
음. 음. 네.
그걸 지금 6, 7개월 계속 8개월 정도 쌓은 게 이 정도의 총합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저 초록색의 면적의 합이 그게 바로 저 주가로 인해서 피해를 본 분들의 총합입니다. 저런 회사가 몇 개 있게요?
그렇지.
테마주를 이번에 묶인 애들이 12개에서 15개입니다. 저런 그래프 나오는 회사가요.
아. 이번에 그 액트지오 구라 사건.
예, 예. 대왕고래 구라 사건 때문에 저런 그래프의 양상을 띠는 테마주로 묶인 애들이 15개 정도, 대왕 구라 사건에 묶인 애들이 15개입니다.
네. 대왕 구라 사건. 네. 네.
근데 저 그래프마다 저 초록 구간에서 매입했던 경제량을 다 합치면 가격 더하기 거래량을 다 합친 저 금액을 도대체 누가 피해를 본 겁니까?
오호. 네. 네.
수많은 개미들이 뛰어들어서 피해를 본 거 아니에요?
개미들이.
그거만큼 사실 어마어마한 피해를 양산한 사실상 주가 조작 피해 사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덕본 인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있죠.
예.
예를 들어서 너무나 웃기는 게 바로 상한가 뛸 때 가스공사 임원들이 뭐 했게요?
예. 예.
자기가 갖고 있던 자사주 팔았습니다.
이 새끼들이 주가 조작 주범들 아닙니까?
지들은 저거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고점에 던진 겁니다. 말은 뭐 아유 뭐 내가 임원이 됐기 때문에 몇 달 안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공교롭게 그날 판 겁니다. 뭐 이런 소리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아이고, 왜 그래. 예.
그렇다 저렇다 하더라도 아는 사람들은 저때 이거 거짓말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은 저때 집어 던진 겁니다. 그리고 저 물량을 이용해서 계속 작전 치려고 하는 세력들은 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그래프 한번 잠깐만 보여주세요. 잠깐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이게 지금 정부가 발표한 게 이거 사업성 없다 발표한 게 지난주인데요.
네. 예.
이 산자부가 발표하기 이실직고하기 전에 2월 3일 날은 또 뭐 있는지 아세요? 경북도지사 이철우 걔는 가가지고 아 우리 포항경제와 뭐 경북경제 발전을 위해서 이 프로젝트는 계속돼야 된다는 둥 이런 소리를 정치권에서 계속하고요.
네.
심지어는 마귀상어 관련한 유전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개발해야 된다. 지금 대왕고래니까요. 그 옆에 있는 거.
이 대왕고래가 실패로 끝났다. 이 발표하기 뭐 이틀 전인가?
이틀 3일 전 2월 3일입니다.
예.
그래서 마귀상어 광고도 해야 된다라는 발표가 계속 나오고 그 근거는 뭐냐?
예.
또 액트지오입니다.
또 여기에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보시면 중간에 2월 3일에 올라갑니다.
아니, 지난번에 실패했는데.
잠깐.
음.
이게 제 말씀은 여전히 산자부가 지금 이게 탄핵이 되거나 정권이 바뀔 거라고 감을 잡고 이실직고하지 않았으면은 이 테마를 가지고 정부나 정치권이 계속 펌프질을 하고 이걸 테마를 살려서 이번엔 마귀상어입니다.
음.
이번에는 어디입니다 하고 하는 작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야, 근데 어떻습니까?
큰일 날 뻔했습니다.
마귀 상황 운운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만에 29% 올랐습니다.
또 올랐어요.
그날. 예. 그러니까 마귀상어 갑니다.
아.
그리고 주요 정치인들이 그 얘기를 하고 국힘도 이건 계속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날 예를 들어서 한국석유 하루 만에 29% 하루 상한가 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전히 이 테마를 가지고 작전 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도 웃기네요.
예.
참. 아유.
그러니까 이거는 주가 조작 관점에서 뭐 국가 세금이 잘못 쓰였네 이런 건 당연하지만 이런 관점에서도 한번 되짚어보고 이 테마주를 이용해서 펌프질하고 누가 돈을 챙겨갖고 했는지 이거 반드시 밝혀내야 된다라는 얘기 좀 드립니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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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요. 정부가 개입돼서 주가 조작에 테마를 이용했던 사건들을 우리 이명박 때 많이 봤습니다.
음. 네.
카메룬 다이아몬드 사건 많이 봤습니다.
그렇죠. 자원 외교.
그때도요. 예, 그때 외교부 차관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부가 발표해 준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있는 업체 이름 뭐더라? 예, CNK.
예.
CNK 업체가 카메룬에 어마어마한 다이아몬드 광산을 캤다. 매장량이 어마어마하다. 그 발표 누가 했냐면 외교부가 해줬어요. 그때 해줬던 MB 세력들이 지금 사실은 윤석열이의 경제 쪽으로 다 컴백해왔다는 게 거 아닙니까? 예,
이자들의 그 어떤 그 재산 변동을 한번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자원외교.
예.
그래서 뭐 캐나다 하베스트 광구에 우리가 돈을 얼마나 넣었습니까?
음.
5조 이상 넣었습니다. 5조.
네.
그 얼마에 지금 청산될게요? 400억이요. 여러분의 세금 5조가 들어가서 400억 건지고 다 날렸습니다.
음. 이 많은 분들이 MB가 감옥 갔다 와서 그걸로 처벌받은 줄 알고 계시는데 그건 근처도 안 갔어요.
네. 근처 땅 갔어요.
사자방 근처도 안 갔어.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때 그런 수법을 가지고 조단위로 해먹던 아이들이 그 세력들이 지금 윤석열 옆에 또 붙어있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은 국민의힘 이 새끼들은 정권을 주면 안 돼요. 우리 털어먹기 바쁜 새끼들이야, 진짜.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번에 민주당이 전액 예산 삭감하지 않았으면요.
예.
이것도 또 5천억에서 1조 이상 그냥 동해바다에 수장될 뻔했습니다.
아, 그러네. 그 삭감하지 않았으면은
예. 민주당이 99% 삭감시켰어요.
잘했어요, 진짜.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 하나 뚫을 때, 시추 하나 뚫을 때 1,000억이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정부 예산 50%, 그러니까 500억. 그 다음에 석유공사 예산 500억. 그래서 합쳐서 50대 50으로 들어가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국회에서 정부 예산을 전액 삭감시켰어요.
네.
그럼 석유공사가 이걸 어떻게 했게요?
그럼 안 하라는 국민의 의지 아닙니까? 하지 말라는 의지인데 정부가 돈을 안 주니까 석유공사가 어떻게 했냐면 회사채를 발행합니다.
그렇죠. 하지 말라는.
그리고 지들이 나머지 500억을 조달해서 1,000억을 만들어서 한 거예요.
야, 아주 집요하네.
그럼 석유공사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아, 이게 뭐 진짜 뭐가 나올 것 같으니까 한 게 아니라 이 지금 뭔가 어떤 관성에 의해서 지금 아직 자력에 의해서 끌려가듯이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석유공사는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자본 잠식 상태예요.
그렇지.
쉽게 얘기하면 부채가 예를 들어 21조면 자산이 예를 들어 19조입니다.
네.
이미 자본 잠식 상태예요.
숫자를 아는 새끼들 같으면은 멈추지.
여기서 이런 짓 못합니다.
그럼
그래서 지금 올해 얼마 회사채 발행했냐면 5,900억인가 발행했어요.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어차피 뭐 자기 안 갚아도 된다 이거구나.
그거 뭐 하려고요? 이거 팔려고요. 앞으로 줄줄이 이거 팔려고요. 5,900억 회사채 자본 잠식 상태 석유공사 이거 팔려고 이 돈을 넣었다니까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이거죠.
그럼 이거를 파가지고 동해바다에 이거 진짜 수장시키려고 그냥 했을까요?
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사업은요, 백마진이 있습니다.
백마진?
그럼요. 예를 들어서 석유 1,000억이 들어간다. 그럼 1,000억이 다 실비냐는 거예요. 시추선 와야 되죠. 거기 연구보고서 들어가야 되죠. 이런 것들 있죠. 그게 원가가 얼마인지 누가 합니까?
글쎄 말이야.
배 하나 움직이는데 1일당 얼마인지 아세요? 몇십억이에요. 그 서죽 시추선. 그 배 누가 만드는지 아세요? 삼성중공업. 우리나라가 만든 배예요. 십몇 년 전에, 20몇 년 전에. 결국 우리가 만든 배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웃기는 얘기로 그렇게 오래 할 거면 차라리 우리가 우리 배를 만들어라. <laughs> 그래서 빌리지 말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광고는 다 우리가 뚫자. 예, 하라 못해.
예.
그 배 만드는데 뭐 1조밖에 더 들겠어요. 예를 들어서요. 근데 그 배를 하루에 몇십억씩짜리를 렌트해가지고 씁니다. 그러면 하루 움직이는데 예, 몇십억입니다.
하루에 몇십억입니까? 렌트비가? 아니, 오가는데도
그러니까 출발하면 그때서부터 카운팅입니다.
Jesus. 여기 도착해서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출발하면 노르웨이인가 어디서 출발합니다.
노르웨이에 또.
예, 출발하면 <laughs> 카운팅이고 시추하는 날은 이제 시추비 또 들어가고.
<laughs> 아니, 개새끼들 아닙니까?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예. 그러니까 저는 증거는 없어요.
예.
음모론이다 욕해도 좋습니다만 이렇게 말이 안 되는 프로젝트는 그야말로 말이 안 되는 거를 사실은 말이 되게 하는 중요한 사실관계를 우리가 건너뛰었기 때문이다.
네.
그럼 그게 무엇이겠느냐?
네. 예.
그 아귀가 맞는 건 결국에는 예, 누군가는 또 이 사업 내에서 백마진, 소프트머니, 블랙머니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강한 의심을 하고 캐봐야 된다.
요거 빨리 민주당이 집권하면은 이거 다 캐야 합니다.
왜? 너무 말이 안 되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이런 제가 말씀드린 민간이면 이거 감옥 간다니까. 제가 이런 펀드 해봤잖아요.
예.
감옥 가요. 저런 보고서 하나로 투자자의 돈을 1,000억을 집행한다?
예.
감옥 갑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 이슈 잊지 마시고 새 정부가 들어섰을 때 요거 캡시다.
네.
이거 캐고 그 하여튼 다 회수하게 하자고. 야, 폐가망신시키자고 진짜.
그러면요. 예.
어?
아주 그 MB 때부터 이거 자원외교 가지고 남의 돈, 국민의 돈 혈세 뒤로 빼먹고 보고서 사기쳐가지고 회계장부 사기치고 사업성 높게 평가해가지고 조단위로 해먹는 게 아주 이골이 난 애들이 붙었기 때문에 의심이 됩니다.
예. 예. 네. 특히 김건희 주가 조작의 아이콘 김건희는 여기 어떻게 연루가 돼 있는지 뭐 본인뿐 아니라 그 뭐 그 가족, 친정 쪽도 많이 결부되지 않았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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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동안의 저 여자의 그 전력을 보면은 그러해 보이는데 우리가 눈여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